그러니까 이게 오늘부터 그러셨다는 얘기죠? 네. 오늘부터 물이 살짝 나왔다는 얘기죠? 어제까지는 괜찮은데, 그쵸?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네. 여기가, 예, 물이 여기가 이렇게 자박자박 흥 거네요. 네. 네. 이쪽 근처 같긴 한데 한번 검사 한번 해볼게요. 네. 저쪽에도 막 물이 나와있네. 이쪽도, 그죠? 여기도 물이 나와있네, 옆에도. 한번 검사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현재 냉수배관에 공압이 오고 있는데요. 네. 냉수배관에는 이상이 없네. 네. 압력이 안 떨어집니다. 냉수는. 온수에서 되나 봐요. 네. 온수로 바꿔봐야겠네. 여기 보시면 냉수배관인데 압력이 안 빠져요. 온수 쪽인가 보네요. 온수 쪽으로 바꿔야겠네. 하나도 안 움직입니다. 세면 지금 압이 빠져야 되는데 전혀 안 빠져요. 지금 온수 쪽에다 공압을 넣고 있는데요. 네, 온수에 압이 빠집니다. 전혀. 네. 선생님, 여기 한번 봐주십시오. 찬물하고 틀리게 온수 쪽에서 가만히 보시면 바늘이 움직여요. 그죠? 서서히. 온수 쪽에 새네요. 네, 또 온수에 새네요. 바늘이 움직였잖아요. 그죠? 선생님? 계속. 너무 한번 찾아봐야겠네. 어딘지. 찾아보겠습니다. 저 선생님 싱크대를 치웠는데요. 여기 보시면 손 지금 말라있잖아요. 그죠, 선생님? 손을 대고 있으면은 여기 물 쏘는 거 보이시나요? 손에? 연기처럼 나오고 물이 묻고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서 지난번처럼 또 갈라졌네. 이거 블록이. 네? 소리 들리시죠? 응. 응. 보시면 이거 여기서 수리해야죠. 또 그러는 거죠. 지금 배관 수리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9. 그러니까 90에 지금 걸쳐 있어요. 그죠? 이렇게 좀 이따 떨어진지 한번 보겠습니다. 배관 수리 다 됐고요. 네, 이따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저쪽서부터 배관을 싹 다 바꾼 거거든요. 찬물 더운 물, 그죠? 여기까지 지금 했고요. 여기 발브도 좀 새 거로 바꿨습니다. 이거는 좀 고정을 좀 할 거고요. 이렇게 좀 이따, 네. 할 거고, 네. 지금 여기 둘 다 지금 발브서부터 싹 지금 배관 이렇게 해서 다 가른 거거든요. 제가 여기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지금 아마 이 사람이 체크한 게 이게 온수일 거예요. 이거 풀어서 한번 볼게요. 한번 보십시오. 네. 그때처럼 지금 샌대가 이쪽인데 풀어서 한번 볼게요. 갈라졌을 거예요, 아마 그때처럼. 응? 이렇게 갈라졌네. 여기 보시면 여기 그때처럼 화면 보세요. 그때처럼 이렇게 갈라졌죠. 네. 그때하고 똑같죠. 네. 그래서 지금 미세하게 생긴 겁니다. 여기도 갈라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네, 여기도 지금 그런 것 같고, 네, 이쪽도 그런 것 같고, 똑같아요. 이 찬물은 지금 괜찮은데, 찬물은 그냥 하는 길에 지금 다 갈아든 겁니다. 이 온수가 꼭 이렇게 되는데 계속 그러네, 이게요. 어쨌든 뭐 수리 됐고 좀 이따 앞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일단 배관 수리는 다 됐습니다. 찬물은 깨끗하죠. 그럼 나온 거. 찬물은 온도 변화가 없어가지고, 네, 쏘가니 이게 노랗지가 않잖아요. 깨끗하잖아요. 네. 근데 온수는 두 개 비교했을 때 이렇게 보면 쏘가니 노랗고 이렇게 금이가 있고 얘는 괜찮고, 네, 온수가 이렇게 된 거예요. 쏘가니 이렇게 노랗고 찬물은 괜찮고, 네. 이런 게 이제 세단시라고 해요. 네. 지금 막 이제 시작된 거네. 어쨌든 잘 됐습니다. 예. 사실 지금 공압 이상 없고 이렇게 배관, 네, 뭐 깔끔하게 기존 배관 다 새로 해가지고, 네, 지금 저쪽 부분까지 다 해서 발브랑 새 걸로 다 바꿨습니다. 네, 그리고 앞 보셨던 이상 없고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